우리나라에 단 한 번도 함락되지 않은 전설의 요새가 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성이 아니라 광기의 건축물이라는데 성과 요새라면 방어만 잘하면 되지 않나요? 근데 이 성은 방어가 아니라 공격 그 자체다. 지금부터 전설의 요새, 그 미친 설계의 비밀을 파헤칩니다. 이름만 들어도 등골이 서늘해지는 전설의 요새. 바로 그곳은 이 성의 첫 번째 비밀은 성벽입니다. 일반 성벽처럼 그냥 돌을 쌓은 게 아니에요. 돌을 하나하나 정밀하게 다듬어서 완벽하게 결합. 그 돌의 양이 얼마나 많냐고요? 무려 천만 개. 지금 기준으로 일 톤 트럭 이십만 대 분량입니다. 아니, 이걸 대체 어떻게 옮겨왔을까요? 그냥 대충 쌓았겠지. 천만에요. 성벽 높이 최대 이십 미터, 폭 십 미터, 둘레 천칠백 미터의 돌을 틈 없이 쌓아 올렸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안을 흙이 아니라 전부 돌로 채웠다는 거. 근데 성벽만 강력한 게 아니었습니다. 외부 지형도 진짜 미쳤습니다. 성 밖은 깊은 계곡이라 정해진 길 아니면 성문 근처에도 못 갑니다. 하지만 성문이 뚫리면 끝 아닌가요? 천만의 말씀. 성문도 공격을 대비해 기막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서문은 한꺼번에 군사들이 못 들어가게 구조적으로 좁고 복잡합니다. 그리고 문이 안쪽으로 열리지 않아 쉽게 부술 수도 없습니다. 심지어 문을 뚫고 들어와도 바로 앞에 연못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다리요? 없습니다. 동문은 진입로가 지그재그로 되어 있어 군대가 속도를 내지 못하고 남문은 창문 같은 구조로 기어 올라가야만 접근 가능합니다. 공격하려고 들어오는 적군에게 오히려 덫이 되는 구조라니 이건 그냥 자살행위 아닙니까? 학자들은 이 성을 공격형 요새로 평가합니다. 적이 들어올수록 더욱 위험해지게 설계된 구조. 일단 성문을 뚫어도 내부에서 각종 함정이 기다립니다. 적을 잡기 위한 치밀한 설계. 이건 방어용이 아니라 공성전 자체를 대비한 공격형 요새입니다. 그래서 이 성은 한 번도 함락된 적이 없습니다. 누가 공격해도 돌아가는 건 적군의 시신뿐. 우리 조상님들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이 성은 단순한 요새가 아니라 철저한 계획과 기술력의 집약체입니다. 광기 어린 설계와 완벽한 구조로 지켜낸 우리의 역사. 그 성벽 하나하나에 담긴 조상들의 의지와 지혜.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 전설의 요새를 지금도 볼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이런 대한민국의 숨겨진 건축 이야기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